뉴딜 단지 알죠? 거기에 여기에서 뉴딜 단지 들어가면 먹여주고 재워주고 100만 원. 그러면 이 국민 배당금에다가 100만 원 플러스 해도 되죠? 배당금만 오르니까 뉴딜 단지 가면 되지. 그러니까 아주 여기 가면 가수들이 와서 노래 부르고 토요일 날부터 일요일까지는 강의 듣고 공부하는 거야. 재밌어 없어요? 그러니까 뉴딜 단지만 돌아다니면 대학교 박사학위 받는 거나 똑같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이 노인들을 대체할 인력 있어 없어요? 없어요. 아들은 전부 서울에 다 있어. 앞으로 논농사 질 사람 없어. 논농사 안 지면 우리 기후를 버려버리고 우리나라 산소가 안 생겨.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논농사 밭농사 지어야 돼, 안 지어야 돼? 그러니까 1000개 이상의 뉴딜 단지를 만들어서 300만 명 이상의 실업자를 고용하겠다. 월 100만 원의 숙식 제공. 18살부터 100살까지 누구나 올 수가 있어. 재밌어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님 양로원에 갖다 놓지 말고 여기다 갖다 놔 그냥. 맞아, 맞아요. <laughs> 그러면 농사 지어가면서 힘은 없으면 농사 짓는 거 방법만 가르쳐주면 돼. 야, 뭐는 요렇게 심는 거야. 요건 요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젊은 애들과 노인이 섞여서 같이 누워 자고 토요일마다 가수 와서 최사랑 같은 사람 와서 노래 불러주고 또 유명한 사람들이 와서 강의해주고 일요일 날은 자기들 교회 예배 보게 해주고 저런 목탁치게 불공드리게 해주고 다 해줘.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18살부터 100살까지가 같이 한 방에 자는 거야. 재밌어 없어요? 부부가 돌은 사람은 부부 침실이 따로 있지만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평생 거기 있어도 돼. 그러니까 부부가 돌아있으면 3년이면 부부가 얼마 모은다고요? 부부가 얼마 1억을 모으는 거야. 3년만 있으면. 남자 5천, 여자 5천. 그래 안 그래요? 한 달에 100만 원씩 100% 저축이 되니까 먹고 자니까 한 3, 4년 되면은 부인도 5천만 원, 남편도 5천만 원. 돈 쓸 데가 없어 나중에는. 그리고 맨날 시간 되면 밤 나와. 논에 가서 일해. 밭에 가서 일해. 그리고 시골에 논밭을 확대해가지고 단지를 만들어놔. 일하기도 되게 좋아. 기계로 해. 젊은 애들이 트랙터 밀고 다 하고 노인들은 거기 기술만 제공하고 풀만 뽑고 하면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젊은이와 노인이 어울려가지고 농사를 배우면서 우리나라가 제2의 새마을운동이 일어나는 거야. 알겠습니까?